아들, 유튜브로 이상한 거 보는 거 아니지? 엄마는 아들 믿어. 길바닥을 헤매고 있는 고고학자들이 있습니다. 전문 인력으로 구성된 이것들은 지도마저 볼 줄 모르네요. 그런데 이때 막내가 무언가를 발견합니다. 희대의 유물인가 싶어서 그쪽으로 급하게 달려가는 이들. 하지만 그곳은 그냥 허허벌판의 공터였네요. 도라의 막내 때문에 개고생을 사사하는 이들은 결국 둘씩 나뉘어 고대 유물을 찾기로 합니다. 곧바로 무언가를 찾은 남자 두 놈. 근데 그건 흔하디 흔한 산나물이었네요. 도라이 막내가 있는 이 둘은 유물을 찾는 척하지만 농땡이를 피우고 있습니다. 이가시나 예초에 쉬고 싶어서 지금까지 개수작을 부린 거였죠. 그런데 이때 그녀가 무심코 발로 찬 돌이 무언가에 부딪힙니다. 그렇게 기막힌 우연으로 신비한 고대 유물을 찾은 이 둘. 도라이 막내는 지가 찾았다고 생색을 내고자 다른 팀원들에게 연락을 하려고 하지만 고대 유물이 스스로 반응을 해버립니다. 그 안에서는 정체 모를 무언가가 튀어나와서 괜시리 옆에 있는 남자를 덮칩니다. 연기를 한답시고 지 혼자 도랑에 빠져서 이상한 모습으로 기어져 올라오는 이 남자. 그는 고대 유물의 전기를 받아서 무시무시한 악당으로 다시 태어난 거였습니다. 대체 갑자기 왜 악당이 나오는 이런 전개가 펼쳐지는지 모르겠는데 악당놈은 이런 말도 안 되는 스토리가 창피했는지 자기 부하들을 소환해서 이 부끄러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그렇게 얼떨결에 이 영화에 출연하게 된 떨거지 부하들. 이들은 이왕 나온 거 멋있게 보이고자 오만 개똥폼을 잡고 망할 감독놈은 이 장면을 슬로우로 잡아줍니다. 그런데 이 악당들 생각보다 착했습니다. 자기를 소환해준 고고학자들에게 고마움을 전하려 다가가게 되고 악당의 이런 착한 마음은 모른 채 겉모습만 보고 쫄아버린 고고학자들. 이렇게 오해가 불신을 낳게 됩니다. 돌이켜보면 악당들은 그냥 등장만 했을 뿐 그 어떤 나쁜 짓을 안 한 상태였죠. 그런데 이때 기를 쓰고 찾아도 절대 못 찾았던 다른 고대 유물을 우연히 발견합니다. 이제 와서 이걸 찾은들 무슨 소용인가 싶겠지만 이 유물은 아주 특별했습니다. 유물 안에서 오랫동안 잠들어 있던 고대 여전사 발테미아가 깨어나고 만 것이죠.
魔を封じ、
무슨 말을 하는지 전혀 모르겠지만 그녀의 대사는 몸으로 충분히 느껴지네요.
이렇게 펼쳐지는 착한 악당들과 착한 몸매의 소유자인 발테미아의 한판 싸움. 하지만 그녀는 싸움을 더럽게 못했습니다. 감독은 꼴의 멋진 장면을 두 번씩 보여주려 하지만 그와 별개로 그녀는 여전히 싸움을 못했습니다. 뭐라도 보여줘야 할 것인데 신명나게 쥐어터지기만 하는 그녀. 대체 그녀는 왜 나온 걸까요? 착한 악당들은 때리기도 귀찮았는지 연기마저 설렁설렁하게 되고 이때다 싶어서 도망가는 발테미아. 하지만 그건 그녀를 포박하기 위한 악당들의 개수작이었죠. 난데없이 얇디얇은 줄기에 붙잡히고 마는 그녀. 대체 그녀는 왜 나온 걸까요? 중심도 못 잡고 자빠지는 이런 허접한 놈들에게 붙잡혀서 치욕을 느끼는 발테미아. 심지어 그녀는 고고학자들을 구해주러 나왔는데 오히려 지가 고고학자들에게 도움을 받습니다. 하지만 꼴에 주인공이니 뭐라도 해야겠죠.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스스로 벌떡 일어나는 발테미아. 그리고 그녀는 살려고 지 혼자 냅다 도망을 칩니다. 달리다 보니 자연스레 손에 무기도 들고 있고 싸움하기 좋은 허허벌판 공터로 온 그녀. 세상에서 제일 재밌는 게 싸움 구경이라고 했나요? 고고학자들은 본분을 잊고 싸움 구경을 합니다. 뭔 이딴 게 액션이라고 이걸 보고 좋다고 응원하는 고고학자들. 망할 감독놈은 뭣도 없는 장면인데 또 두 번씩 보여주는 만행을 저지르고 남들이 모두 다 감독 욕을 할 때 이때다 싶어서 악당들을 다시 유물 안에 넣어버리는 발테미아. 딱히 잘못한 것도 없는데 그렇게 악당들은 사라집니다.
그리고 지들이 악당을 불러와 놓고선 마치 지들이 처리한 것 마냥 좋다고 포효하는 고고학자 놈들. 발테미아는 이들을 보고 뭔가 결심을 합니다. 그리고 고민도 안 하고 고고학자를 피해 떠나는 그녀.
で死まれるんです。
그녀를 붙잡고자 한 놈이 말을 걸어보지만 그녀는 확고하게 굳힌 마음으로 뒤도 안 돌아보고 그렇게 떠나게 되고 영화는 근본 없이 끝이 납니다. 아싸 가오리의 리뷰를 재미있게 잘 보셨나요? 그냥 망했으면 좋을 이 영화는 이천이십 년도에 일본에서 디브이디로 발매된 고대 여전사 발테미아라는 영화입니다. 발테미아가 무슨 뜻인지 궁금하시겠지만 그냥 제작사에서 아무거나 막 갖다 붙인 의미 없는 이름이죠. 제작사 홈페이지에는 발테미아는 변신 여주인공이 아니라 그 자체가 여주인공 캐릭터입니다. 발테미아의 볼거리는 멋진 액션과 매혹적인 몸을 살린 섹시한 액션 장면입니다. 여주인공을 연기하고 있는 배우는 시크릿입니다. 발군의 캐스팅으로 액션에 능숙한 여배우가 직접 연기해줍니다. 그리고 이를 뒷받침해주는 개성있고 매력적인 배우들이 함께 나와서 스토리를 풍부하게 부풀려줍니다. 꼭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라는 되지도 않는 작품 설명이 있습니다. 발테미아는 변신 여주인공이 아니라 그 자체가 여주인공 캐릭터입니다. 이 말을 해석하자면 그동안 일본 전대물과 특촬물에서 보여줬던 화려한 변신 장면 자체를 없애버리고 제작비를 굳히겠다는 개수작이죠. 더 웃긴 건 여주인공을 연기하고 있는 여배우는 시크릿입니다. 라고 나와 있는데 오타쿠 놈들은 이걸 좋다고 구매하고 자빠졌네요. 여주인공이 누군지도 몰라. 더럽게 재미도 없어. 그런데도 이 작품의 가격이 사천팔백사십 엔, 원화로 무려 사만 육천 원이나 되는데 이 디브이디를 구매한 일본 오타쿠 놈들은 별 다섯 개 만점의 후기를 남겼습니다. 구매 후기 내용을 살펴보자면 이런 심플한 작품을 늘려달라, 스토리가 좋았다, 앞으로도 기대한다, 무척 만족스럽다, 다음번 작품들도 기대한다는 긍정적인 후기들 뿐입니다. 제가 이 후기를 찬찬히 훑어보면서 느낀 점은 확실히 오타쿠들은 그냥 뭐든 간에 쫄쫄이 의상을 입은 여배우만 나오면 아무 이유 없이 환장하고 좋아한다는 걸 느꼈습니다. 그러다가 문득 정말 여배우가 누구인지 비공개인가? 라는 합리적인 의심이 들었는데 정말로 제작사 홈페이지나 엔딩 크레딧마저 주인공의 이름을 물음표로 표시해놨습니다. 일본은 전대물이나 이런 특촬물 시장의 규모가 너무 커서 배우가 누구인지 제작사에서 공개를 안 하면 절대로 알 수가 없긴 하죠. 그런데 이마저 오타쿠들끼리 경쟁 심리가 생겨서 한번 찾아보자라는 생각으로 목소리와 몸매 등을 아주 심도 있게 분석한다고 하네요. 정말 대단한 놈들이네요. 이 정도면 여주인공의 정체를 비밀로 하는 건 제작사의 새로운 전략이 아닐까요? 새로운 전략이고 나발이고 작품의 수준만 보면 그냥 망할 만도 하지만 이 작품은 적당히 성공을 했습니다. 일단 쫄쫄이 의상은 말할 것도 없고 저는 리뷰를 위해서 편집을 했지만 마니아들이 아주 환장하는 촉수가 나오기 때문이죠.
야시시한 장면이 아닌 그냥 난데없이 촉수가 나와서 잠시 몸을 휘감았을 뿐인데 그 장면에서 마니아들이 아주 환장을 했다고 하네요. 참고로 이 작품은 절대 야시시한 작품이 아닙니다. 더럽게 재미없는 특촬물인데 단지 마니아들이 환장하고 좋아하는 니즈를 정확하게 파악한 작품인 거죠. 돈 많은 이 작품의 제작사가 실력이 없어서 이런 작품을 만든 게 아니고 단지 돈이 되기 때문에 이런 허접한 영화의 공급을 맞춘다고 저는 느꼈네요. 근본 없는 건 둘째치고 리뷰하기 정말 싫었는데 누군가는 좋아할까 싶어서 어렵게 리뷰한 영화. 그 누군가는 분명 댓글로 풀 버전은 어디서 봐요? 라고 물어보겠다고 생각한 영화 고대 여전사 발테미아였습니다. 그럼 저의 리뷰를 보신 모든 분들이 행복하시길 바라며 저는 또 다른 재미난 작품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앗싸 가오리!